물을 마시면서 뭐 사실 이렇다 할 생각이 없었어요. 별 생각 없이 살았는데
진짜 무분별하게 사용했던 것 같아요.
우리처럼 인식을 안 가지고 있다가 인식을 가지게 될까?
크게 잘 모르겠어요. 이걸 하면서 저의 생각이 많이 바뀔 것 같은데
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
뜻깊은 일을 할 수 있게 됐구나.
많은 것을 깨달았던 것 같습니다.
더 깊이 알게 될 수 있었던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.
더 열심히 해볼 생각입니다.
물이 굉장히 더러워서
이제는 기술적으로
이제 저희는 좁은 시야에서 봤는데 이제 좀 넓게
멘토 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다고.
멘토링 받은 게 참 좋은 것 같아요.
땡여름에 이제 비닐하우스에서 하면서 주인 할아버지한테도 혼도 많이 나고, 예, 그러면서 했던 프로젝트라 더 마음이 많이 가고 많은 농민분들께서 많은 혜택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런 아이디어 가지고 실용화를 할 수 있고 정말 세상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기업이라는 것을 보여줄 수 있게 되어서 기쁩니다.